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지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예씨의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집순이. 오늘의 집순이는 바로 짠! 바로 이 쓰리디 펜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쓰리디 펜 가지고 되게 많은 걸 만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기도 엄청 많았는데 저희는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집순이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이가 굉장히 신기한 거더라고요. 필라멘트를 넣어서 그 필라멘트로 이제 저희가 원하는 제품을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건데 이게 진짜 손을 많이 타잖아요. 근데 이게 리니가 아무리 금손이어도 요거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금손과 똥손의 쓰리디 펜 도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굉장한 초보자잖아요. 그래가지고 교육용 이 번 쓰리디 펜 도안집을 샀습니다.
우와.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쓰리디 펜의 그 사용법을 읽어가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전 쓰리디 펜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저도 처음 해봐요. 그래서 일단은 쓰리디 펜 어답터를 연결하고 출력 버튼을 한번 눌러서 예열을 시작하래요.
응?
출력 버튼을 눌러. 영에서
아, 여기 써져 있네. 올라가고 있네.
오, 신기하다.
이거 뜨거워지는 건가?
어, 뜨거워지나 봐요. 예열을 누르고 완료가 되면 이제 재료를 넣는 거네요. 일단은 뭘 할지 정하고 저희가 필라멘트 색깔을 골라볼게요.
음.
여기에 보시면 도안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글도 들어있고 이렇게 다양한 도안이 있는데요. 일단 처음에 진짜 간단한 거 해볼까요? 우리 낙엽이 제일 쉬울 것 같은데요, 일단? 이 가을 낙엽 만들기가 있어요. 근데 요거를 한번 일단 연습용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번 기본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필라멘트로 한번 해볼게요.
어, 되게 전선 같다.
저희는 진짜 기존에 있는 걸로 하기 위해 색깔은 좀 다르지만 이 핑크 색깔이랑 이 노란색으로 한번 가을 낙엽 만들기에 도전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제 필라멘트를 꼈는데요. 요것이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그 뭐죠? 글루건?
진짜 글루건 심 넣어가지고 빼는 느낌이에요.
아, 뜨거워! 이게 꽤 뜨거워요. 그래서 이제 어린이용은 어린이용이 따로 있다는데 요거 한번 저희가 도전을 해볼게요. 자, 일단 단풍잎 만들기 쬐끄만 걸로 만들게요.
네. 이게 펜이니까 그냥 그리고 쉬울 것 같으면서도 어렵네.
어, 나 이...
어머머머머. 이거 쉬,
어머, 이거 양 조절이 안 되는데요, 선생님?
이거 쉬면 안 되겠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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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이거 끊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한 번에 가야 돼.
양이 너무 많이 나와요. 아, 정말? 아, 망했어요. 다시.
어머머머.
아, 이게 빨리 굳네. 정말 빨리 굳네.
아, 이거 어려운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조심하셔야 돼요.
오호.
아, 이게 양 조절이 잘 안 되는데요?
오. 어, 처음이라 완전 삐뚤빼뚤하고 <laughs> 초보티 팍팍 나요, 지금. 난 멈추지 않는다요?
오케이, 멈춰! 됐다.
이게 똥이 막 생겨요. 그 연필똥 같이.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는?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정말 어렵다, 이거. 제가 이 3D펜 영상 저도 되게 많이 보거든요? 재밌어서. 근데 되게 쉬워 보였는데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이게 막상 자기가 하면 안 되나 봐.
와, 이거 치즈 아니야, 치즈? 어, 나 망했어요, 여러분. 아, 이게 뭐야. <laughs> 언니, 이게 뭐야.
나도 그래. 난리야.
다시, 다시.
오. 오.
어, 이게 너무 어렵다.
엄마야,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와, 진짜 못한다, 나.
어머머머.
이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걸로. 너무 못해도 이해하기.
나 했고 일단. 아, 힘들어.
됐다. 와, 언니 어떻게 그거 잘했어?
잘했다고 하고 가까이 보면 완전 똥 대박이야.
언니, 난 지금, 지금 현 상황.
너 좀 얇다.
자, 갑니다. 색 채우기.
노랑이 나올 것 같아.
이거 색 채울 때는 이거 필요 없어요.
자, 야, 잘하자.
자, 진짜 잘하자, 나야.
아, 너, 님 똥 너무 많아요.
이거 제 똥이에요?
예.
그럴 리가. 어, 달고나 냄새 나요, 여러분. 자, 색 채울 때는 여기를 잠깐 올려가지고 많이 하면 많이 나오거든요. 자, 색 채울게요. 어, 저 색 채우기 고수인데요?
이 빨간색은 피해서. 오. 오히려 채우는 게 좀 더 쉬운데요?
어, 그러네. 나만 고수인 줄.
이 빨간 색깔 그 선을 만드는 건 좀 어려웠어.
몇 번 연습하면은 좀 될 것 같은데? 근데 되게 재밌는데요? 그 지금까지 했던 보석 십자수 샌드아트와는 또 다른 매력이에요.
진짜.
요거는 조금 더 집중력이 높아지고 색을 채울 때 뭔가 아무 생각이 없게 되고.
좀 재밌어요.
네.
도구가 되게 특이하잖아요, 이게.
얘는 약간 신세대스러운데? 다 채웠다. 아, 손 아파.
벌써? 벌써 다 했어?
네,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저는 다 했으니까 한번 떼볼게요.
두근두근. 떼는 것도 조심히 잘 떼야겠다.
찬찬 차라란. 오! 오! 헐!
우와! 와, 뽑기 한 것 같아, 뽑기!
내 단풍 가질래?
우와! 신기하다.
이제 가을이 지나 단풍을 느낄 수 없지만 이 단풍나무는 내 마음속에서 숨쉬고 있지. Cheers.
여러분 저도 다 했어요. 이제 한번 띄워볼게요. 아, 이게 되게 잘 떨어진다. 이렇게 너무 신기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녕 가을이야. 와, 단품 같아. 여러분 이거 봐요. 후! 어머, 이걸로 뭐 만들어도 되겠다.
우리는 진짜 잘하진 못했지만 만족도는 굉장히 높아. 그치?
자존감이 높아요 아주.
그러니까 자존감만 높으면 돼요. 여러분 이거 못해도 내 입만 만족스러우면 되잖아요.
야야, 여기다가 자석 붙여갖고 냉장고 자석해도 되겠어요 이거 지금 이거.
이렇게 못 만든 걸?
어우, 괜찮겠어요 이거 이거.
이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쓰리디 펜의 그라인더라고 이제 여기 단면 있잖아요. 울퉁불퉁한 걸 갈아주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사기에는 저희가 너무 똥손이잖아요 사실.
아,
그래서 약간 너무 그거는 그렇다 해서 안 샀는데
난 이 맛이 좋아. 이 울퉁불퉁한 맛이 좋아.
그쵸? 이거 갈면 솔직히 완전 잘한 것처럼 될걸요? 근데 저희가 그냥 이 정도로 끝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 놀랄까봐.
너무 멋있다. 근데 난 멋있는데 이거?
그치? 이렇게 이거 누가 했는지 잘 모를 정도로 잘했죠? 똑같이.
차란.
둘 다 잘했죠? 자, 이제 저희가 연습은 끝났습니다. 한번 원하는 거 한번 도안 찾아가지고 어렵더라도 한번 해볼까요?
좋아 좋아.
이 안경 만들기가 있는데 이 안경을 만들어서 저희가 직접 써보고 해볼게요.
오.
저희가 또 욕심쟁이잖아요. 그래서 필라멘트를 이렇게 한가득 샀습니다.
색깔도 또 다양해야 재밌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색상을 추가로 유료 결제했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 필라멘트로 원하는 거, 원하는 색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나 형광 핑크.
헐, 나 형광주황.
이거 좋아. 간다. 이거 집중해야 돼. 아이라이.
우선 저는 그 테를 따줄 거예요.
나도 그러고 있어. 이제 또 안경을 사용하려면 좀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와, 이거 진짜 집중하게 된다. 너무 재밌다.
오메 오메. 이건 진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거 만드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런 건 좀 재밌는데요?
신기하고 막 뭔가 약간 그 케이크에 생크림 짜는 기분이기도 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멈출 수 없음. 근데 이거는 진짜 떼가지고 만들어서 쓸 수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 이따가.
그 파티용품을 내가 만들 수 있잖아, 이거.
어. 하지만 사는 게 낫다.
좋아, 나 잘했어. 저는 여기서 약간 그런 선글라스 만들 거예요. 그 옛날에 그 알아요? 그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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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진 선글라스 알아요?
응?
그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눈이 덜 보일 텐데요?
이 선글라스 몰라요? 그 옛날에 한창 롤리폴리 그런 느낌 아시죠?
아, 그거, 그거, 그거! 아, 그거!
아시죠? 그 추억의 선글라스 만들 겁니다.
엘엠에프에이온가 거기 나오는 거 있어.
네, 뭐요?
와, 나 정말 잘해.
테두리 완성했고요.
됐다.
오호.
생각보다 나 진짜 잘하고 있어. 선방. 여러분 저 지금 뭔가 만들고 있거든요. 큰일 났다. 진짜. 똥손 김진희의 반란. 왜요?
<laughs> 이제 힘들지?
네.
김진이 이제 흥미 떨어졌어요.
약간 흥미가 빨리 떨어지는 편이에요. 근데 아니 힘들기보다는 그냥 조용히 할만해. 그러니까 이건 투덜거릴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그냥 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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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으면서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지지고 있으면은 뭔가 완성이 돼요.
아 근데 얘 거실려 띄워버려야겠어.
응, 떼도 돼. 저도 이 안경은 떼고.
짜란. 오, 너무 신기하다.
짜란!
너무 신기하다. 안경 득템 만들어냈어 이거.
약간 매끈하게 보이고 싶으면 이렇게 쓰면 되겠지만 저는 이 울퉁불퉁한 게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와, 너 유에프오 가야 돼.
저 지금 너무 간지나죠?
안녕.
와, 멋지다 언니.
여러분.
되게 가정교사 선생님 같아.
야, 김진이 숙제했어? 김진이 너 오늘 남아.
뭐요? 저 다리 두 개 다 했어요. 약간 조금 더 보수공사를 하고. 이거 재밌으니까 약간 욕심이 나네. 잘하고 싶고 그런 거 있잖아.
그리고 이게 지금 진짜 완전 왕고수가 아닌 이상 그렇게 잘하고 못하고가 많이 티가 안 나요. 그냥 못함.
그냥 다 못해요.
그냥 못함.
<laughs> 이거는 진짜 왕고수처럼 보이려면 이제 그라인더부터 쓰는 거거든요.
왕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갈아야 멋있어 보이잖아요. 자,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허허.
아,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생각보다 빨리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촤란!
짜란.
저는 이제 옛날에 진짜 그 롤리폴리 감성의 그 선글라스 있잖아요. 그거를 만들었고요.
저는 약간 위에가 뾰족한 약간 고양이스러운 안경 알죠?
네.
그리고 여기 진주 좀 박았어요.
와, 샤넬이에요?
그리고 저는 샤넬 브랜드예요.
아, 시사, 시사. 어.
<laughs> 명품 선글라스 만들었어요.
한번 껴보겠습니다. 진짜 착용이 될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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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 선글라스 생겼어요.
자, 요. 이제 여러분 안경 살 필요 없어요. 그냥 만들어서 다닐 수 있잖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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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귀에다가 이렇게 딱 걸면 돼요.
저 지금 바로 지금 이디엠 파티 가야 되거든요?
나 귀에도 너무 잘 맞아.
언니 너무 잘 어울려, 안경이.
잘 어울려? 아, 저 이런 거 잘 어울리거든요.
언니가 이 안경이 진짜 잘 어울린다.
저 명품 선글라스 하나 득템했어요, 오늘. 쓰리디 펜으로 명품 샀어요.
저희 이거에 비하면 진짜 장종현 발전 아니에요? 짧, 짧은 시간 만에?
확실히 이렇게 실용도가 있어야 조금 더 멋있네.
어. 저는 근데 약간 앞이 잘 안 보이고요.
<laughs> 아, 너무 이게 해서 그래. 야, 바꿔 껴볼래? 내 거 껴봐, 한번. 정말 잘 보여.
어머, 어머, 어머.
어디 거 좀 크네.
어머! 어때?
아, 어, 잘, 야, 너 잘 어울려, 너도 잘 어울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여요? <laughs> 커튼 좀 치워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똥손과 금손의 쓰리디 펜 도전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오늘은 둘 다 쓰리디 펜을 처음 써봐가지고 누가 똥손이고 누가 금손이고 이런 차이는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뭔가 그나마 무난하게 되는? 저도 똥손이지만서도 물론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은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결과물 <laughs> 비슷하게 완성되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오늘 신문물을 접해보는 거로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네, 이거는 진짜 뭔가를 다 저희가 창조해낼 수 있다는 그런 재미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어린이용도 있으니까 해보고 싶으시면은 이게 자기에 맞게 한번 구매해가지고 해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필라멘트 많으니까 연습해가지고 좀 더 멋진 거 만들어보죠.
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